손아섭입니다. 일 구 초구 타격 투수 옆으로 타구로 외야로 빠지는 타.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홈으로 득점. 선제 이 타점 적시타 롯데 손아섭. 스코어는 이 대 영 롯데 자이언츠.
자, 초구 잘 노렸어요.
드디어 이번 오 회 말에 영의 균형이 깨지고 있습니다.
글쎄요, 주자가 없을 때 굉장히 여유 있게 변화구를 썼는데 주자가 있어 굉장히 급하게 좀 들어가죠.
네.
마차도 선수의 초구 직구, 지금 손아섭 선수의 초구 직구.
예. 손아섭의 이 타점 적시타.
주자가 있다 보니까 느린 공에 대한 음, 부담, 두려움이 좀 있어요.
예. 스코어는 이 대 영. 역시 초구부터 건드리고 있는 전준우 페어볼. 득점권 주자 마차도 홈으로 들어옵니다. 전준우의 일 타점 적시타 연속 득점의 롯데 이제는 삼 대 영이 됩니다.
자, 지금 안타로 기록이 됐죠.
예.
안타로 기록되긴 했지만 지금 최정 선수가 살짝 글러브가 들렸어요.
아.